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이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고 용산 국방부 청사를 집무실로 사용한다고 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은 일조 원 이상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청와대가 이전하는 수준이 아니라 국방부도 이사해야 하고 거기에 예하 부대들까지 순차적으로 이전을 하면서 드는 비용이 그 정도쯤 된다고 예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용산 이전 비용에 대해서는 예비비 사백구십육억 원을 책정했었죠. 그렇다면 이 집무실 이전하는데 과연 사백구십육억 원으로 이전 비용 충당할 수 있었을까요? 네, 당연히 그럴 리 없겠죠. 대통령실 이전 비용에만 현재 추가 비용 삼백육억 원을 포함해서 약 팔백 원가량이 들어갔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추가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국방부와 행안부, 경찰청 등의 예산을 더 끌어다 쓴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다른 정부 부처의 예산을 끌어다 쓴 것도 후한무치한 일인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예산 중에는 대통령실 주변 경비를 담당하는 백일, 이백이 경비단 이전 비용으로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을 사용을 했는데 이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이 의경 대체 지원을 위한 급식비 명목으로 돼 있었던 예산을 돌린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이 의경들의 밥값을 빼앗은 것입니다. 어떻게 급식비까지 뺏어다가 지들 배를 채운단 말입니까? 이러니 국민들 입에서 탄핵이 답이다라는 말이 끊이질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가 차는 것은 어제 윤석열은 대통령실 한 참모에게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을 던졌답니다. 참모가 한참 생각을 하자 윤석열은 장애가 있는데 부모가 없는 아이, 이런 사람들이 제일 불쌍하지 않겠느냐, 이런 사람들은 누가 대변할 것이냐라고 다시 물었다고 합니다. 의경들 급식비 뺏어다가 대통령실 이전 비용에 쓰는 사람의 입에서 약자를 언급하다니 참 기가 찰 일이죠. 세상에는 불쌍한 사람 참 많습니다. 특정해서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런데 가장 불쌍한 사람은 자신이 노예의 삶을 살고 최빈곤층의 삶을 살면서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자들 걱정하고 그 부자들만을 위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추앙하는 자들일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바로 그들 때문에 억울하게 피해를 보고 있는 수많은 절반의 국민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말마다 광화문에서 윤석열 퇴진과 김건희 특검을 요구하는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동참하고 계시지요. 취임 겨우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처럼 곳곳에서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다는 거, 상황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머지않아 횃불 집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매일매일 터져나오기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지만 대표적인 것이 바로 내 편은 무조건 다 무죄, 네 편은 무조건 다 유죄라는 그 불공정 때문입니다. 대선 전에 분명 김건희는 허위 경력과 이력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 쇼까지 했습니다. 본인의 입으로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다라며 고개 숙여 사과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증거 불충분이라는 이유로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본인의 입으로 시인하고 이미 수많은 보도를 통해 증거들이 차고 넘쳤음에도 경찰은 증거 불충분의 사유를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찰이 능력이 없는 것이거나 아니면 직무유기를 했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선으로부터 혹시 지시는 없었는지 압력은 없었는지 대대적인 감찰을 통해 그 진상을 명확하게 파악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는 살아있는 권력을 둘러싼 차고 넘치는 의혹들에는 철저히 눈 감으면서 정치 보복에는 혈안이 된 이 윤석열 검찰공화국을 우리 국민들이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고, 민주당은 특검을 통해서라도 제대로 밝혀야 한다면서 특검에 대해 적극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소환조사 한번 안 하고 증거 불충분이라는 이유를 댈 수 있을까요? 참 한심하죠. 이러니 국민들이 퇴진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가짜않지도 않은 이유로 출석 통보까지 했습니다. 현재 민주당은 의총을 통해서 출석 여부를 결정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그러나 불출석할 확률 매우 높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구월 육일을 출석 통보날로 잡은 것 역시도 지극히 정치적인 계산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저들에게 떡밥을 던져줄 이유가 없지요. 앞서 고민정 의원이 최고회의 발언에서 김건희 살리기 위한 야당 대표 탄압을 그만두십시오라는 입장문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소환일로 발표된 날이 육 일이다. 김건희 여사의 논문 관련해서 논문 표절 여부 결과 발표가 예고된 날 역시 육 일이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소환 통보가 국회가 열렸던 어제 이루어졌다. 야당과의 협치, 입법부의 존중, 이런 것 따위는 내팽개쳐버린 것이 아닌가 의심스럽다. 그리고 그 상황을 보면서 정경심 교수가 기소되었던 그날 밤이 생각이 난다. 다들 아시겠지만 자정이 만료 시한이었고, 그래서 그 자정을 앞둔 몇 분 전에 마치 군사작전 하듯 기습적으로 기소가 전격적으로 발표됐던 것이 기억난다. 김건희를 살리고자 하는 행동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 애꿎은 대통령실에 있는 많은 직원들 잘라내고 또 압수수색을 통해서 언론 탄압을 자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야당 대표를 무리하게 흔들어대고 있는 이런 모습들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 이 나라의 국민은 오로지 김건희 한 명의 것인지 궁금하다. 이 정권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란다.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정권을 무너지게 하는 그 시작도 그 마지막도 김건희가 되는 것은 아닌지 궁금해진다라고 아주 뼈 때리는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본 것이죠. 추석 명절 밥상 민심에 김건희 대신에 또 이재명 대표를 올리는 정치적인 수작이죠. 지난 추석 때도 지난 설에도 매번 저들은 그런 식의 언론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 이미 검찰이 수십 년 동안 해왔던 수법입니다. 주가 조작임이 다 드러난 언론 보도가 나오니까 언론을 향해 법적 대응을 논하며 힘으로 밀어붙이려는 그 추악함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이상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한 나라가 되기 전에 이제 다시 정상적인 나라로 돌려놔야죠. 저런 자들에게 당할 우리 국민들이 아닙니다. 검경을 앞세워 공안 통치하듯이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이 윤석열 정부에 우리 국민들께서 가만히 앉아 눈 뜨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미 목구멍이 차오를 만큼 참고 참고 참아왔지만 더 이상은 용납하면 안 되지요. 어떻게 만든 민주주의 국가인데 다시 퇴보할 수는 없습니다. 싹수가 노란데 빨개지기 전에 그 싹을 잘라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